안녕하세요, 염탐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선수는요, 키움 히어로즈 팀의 프랜차이즈 스타이자 케이비오 리그를 이끌어나갈 스타로 성장 중인 김하성 선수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야기 시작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키움 히어로즈 팀을 이끌어나가고 있는 스타이자 케이비오 리그 최고의 유격수 중 한 명으로 성장한 김하성 선수는 천구백구십오 년 시월 십칠일 경기도 부천에서 태어났습니다. 어린 시절 밖에서 뛰어놀며 친구들과 운동하는 것을 좋아했던 김하성 선수가 처음으로 시작한 운동은 야구가 아닌 배드민턴이었다고 합니다. 원래는 배드민턴 부에 있었어요. 그런데 훈련을 하다가 부상을 입어 잠시 운동을 쉬게 됐는데 운동을 할 수 없다 보니 벤치에 앉아 다른 운동부가 훈련하는 것을 지켜보게 됐습니다. 그때 우연히 야구부가 훈련하는 것을 지켜보게 됐는데 그렇게 선수들이 입고 있던 유니폼이 멋있어 보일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바로 야구부에 입단하게 됐습니다. 라며 배드민턴을 그만두고 야구를 시작하게 된 이유를 말해 주었습니다. 다행히 부모님 또한 운동을 하는 아들을 적극 지원해 주셨고 이렇게 김하성 선수는 초등학교 사 학년 시절 본격적으로 야구를 시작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외야수 포지션을 맡으며 야구를 시작했지만 오 학년 시절부터 유격수로 포지션을 변경하며 우리가 알고 있는 유격수 김하성 선수로 성장하게 됩니다. 학창시절 고교 삼 학년 시절을 제외하고는 그렇게 뛰어났던 선수가 아니었다고 자신을 평가한 김하성 선수는 부천중학교에서 야탑고등학교로 진학할 당시에도 야탑고등학교에서 제일 순위로 데리고 오려고 했던 선수는 아니었다고 합니다. 그때를 회상한 야탑고 김성룡 감독님은 사실 하성이는 야탑고에 올 때 사연이 있었습니다. 입학하기로 한 선수가 다른 학교로 진학하게 되면서 자리가 생기게 됐고 대신 그 자리에 들어오게 됐습니다. 당시 부천중학교 감독님이 키는 작지만 좋은 선수가 있다라며 김하성 선수를 추천했고 그게 인연이 되어서 데려오게 됐습니다. 라며 당시 김하성 선수를 야탑고로 데려온 비하인드 스토리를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고교 입학과 동시에 참가하게 된 동계 전지훈련지에서 삼 학년 선배가 부상을 당하며 생긴 내야수 자리를 실력으로 꿰차며 주전을 차지한 김하성 선수는 일 학년 시절부터 공식 대회에 출전하며 팀의 중심으로 활약했습니다. 그때를 회상한 김성룡 감독님은 그때 주전을 꿰차더니 삼 년 내내 주전으로 활약했습니다. 기본기도 좋고 멘탈 또한 강한 선수였어요. 전지훈련지에서 캐낸 보물이었습니다. 라며 일 학년 시절 김하성 선수가 어떤 선수였는지를 말해주었습니다. 덕분에 고등학교 일 학년 시절부터 주전으로 활약한 김하성 선수는 수비에서는 뛰어난 능력을 보여주었지만 타격에서는 기대했던 것보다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는 못했습니다. 게다가 초고교급 유격수라고 평가받던 박효준 선수가 야탑고등학교로 입학하게 되면서 아쉽게도 포지션을 유격수에서 삼루수로 변경하게 됩니다.
포지션을 변경했음에도 여전히 뛰어난 수비력을 보여준 김하성 선수는 타격에서는 고교 일, 이 학년 시절 합쳐서 이 할 초반대를 기록하며 자신이 말했던 것처럼 뛰어난 성적을 보여주지는 못했지만 고등학교 삼 학년 시절 포지션을 이 루로 변경하며 자신의 재능을 만개하기 시작했습니다. 박효준 선수와 함께 내야 콤비를 이루며 초고격급 수비를 보여준 김하성 선수는 타격에서도 타율 삼 할 칠 푼 오 리, 출루율 사 할 칠 푼 칠 리, 장타율 육 할 일 푼 사 리를 기록하며 괴물 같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런 뛰어난 활약으로 세계 청소년 국가대표팀에도 뽑히며 자신의 기량을 마음껏 발휘한 김하성 선수는 많은 프로팀들의 타깃이 되었고 이천십사 년 신인 드래프트에서 삼 라운드 사 순위로 넥센 히어로즈 팀의 지명을 받으며 프로로서 첫 발을 내딛게 됩니다. 당시 넥센 히어로즈 스카우트 팀은 김하성 선수를 삼 라운드에서 뽑을 수 있을 것이라고는 생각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에스케이 와이번스 팀의 일 차 지명까지도 거론이 됐던 선수였으며 수비와 공격이 다 되는 내야수였기 때문에 삼 라운드에서 김하성 선수를 뽑은 건 순전히 행운이었다고 합니다. 훗날 이 삼 라운드 픽은 김하성 선수가 뛰어난 활약을 펼치면 펼칠수록 최고의 스틸 픽이었다는 평가를 받게 됩니다. 고졸 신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애리조나 캠프와 오키나와 캠프에 모두 참가한 김하성 선수는 홍원기 수비 코치님으로부터 고졸 선수라고는 믿기지 않을 만큼 탄탄한 기본기와 센스가 좋다라는 평가를 받았으며 이순철 해설위원님에게는 대졸 선수인지 알았는데 고졸 선수라서 너무 놀랐습니다. 몇십 년에 한번 나올까 말까 한 센스 있는 내야수입니다. 라며 극찬을 받았습니다. 여러 관계자들의 칭찬과 캠프에서 보여준 뛰어난 활약 덕분에 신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유격수 백업으로 일 군에 등장한 김하성 선수는 비록 케이비오 리그 최고의 유격수로 평가받는 강정호 선수로 인해 많은 경기에 출전하지는 못했지만 뛰어난 수비력을 인정받았으며 덕분에 신인 선수 중 유일하게 플레이오프와 한국 시리즈 엔트리에 포함되며 넥센 히어로즈 팀이 김하성 선수에게 얼마나 많은 기대를 갖고 있었는지를 보여주었습니다. 다이아몬드 원석이라는 평가와 함께 데뷔 시즌을 마감한 김하성 선수는 이천십오 년 시즌을 앞두고 강정호 선수가 미국 메이저리그로 진출하게 되면서 비어있는 유격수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 훈련에 매진하게 됩니다. 저도 몰랐는데 올해 저도 신인왕 자격이 된다고 합니다. 라며 이번 시즌 목표는 신인왕이라며 당차게 인터뷰에서 밝힌 김하성 선수는 시범 경기에서 보여준 안정적인 수비력과 뛰어난 활약을 인정받아 넥센 히어로즈 팀의 주전 유격수 자리를 차지하게 됩니다. 이 시즌 강정호 선수의 빈자리를 채우며 뛰어난 활약을 보여준 김하성 선수는 시즌 중간에는 우스갯소리로 강정호 선수가 다시 돌아와도 뛸 자리가 없다라는 말을 들을 정도로 뛰어난 활약을 보여주었습니다.
평화왕 강정호 선수의 뒤를 이었다고 해서 평화왕자라는 별명으로 불리게 된 김하성 선수는 아쉽게도 신인왕은 구자욱 선수에게 밀리며 수상하지는 못했지만 개인으로서는 유격수 주전 자리를 차지하며 이천십오 년 시즌을 마감하게 됩니다. 이천십육 년 시즌에는 유격수 선수 중 이종범 선수와 강정호 선수만이 달성했던 이십 이십 클럽의 최연소 나이로 가입했으며 프로 데뷔 후 처음으로 성인 대표팀에도 뽑히며 WBC 대회에 출전하게 됩니다. 이천십칠 년 시즌에는 프로 데뷔 후 처음으로 삼 할 타율과 타점 백십사 점을 기록하며 타점 부분 유격수 역대 이 위 기록을 세웠으며 후반기에는 팀의 사 번 타자를 맡아 넥센 히어로즈 팀의 공수 핵심으로 활약하며 커리어 하이 시즌을 보내게 됩니다. 이천십오 년 이후 리그 최고의 유격수로 성장했지만 희한하게도 상복이 너무나도 없었던 김하성 선수는 이천십오 년에는 구자욱 선수에게 밀리며 신인왕을 놓쳤으며 이천십육 년에는 김재호 선수에게 밀리며 골든글러브를 놓쳤고 이천십칠 년에는 타격왕과 팀의 통합 우승을 이끌었던 김선빈 선수에게 밀리며 골든글러브를 놓치게 됩니다. 이 세 시즌 모두 수상 부분 이 위를 기록했기에 안타까움은 두 배였습니다. 아쉬움을 뒤로하고 이천십칠 년 아시아 프로야구 챔피언십에서 대한민국이 준우승을 차지하는 데 힘을 보탠 김하성 선수는 이천십팔 년 시즌 이인자의 한을 풀어내고 리그 최고의 유격수로 올라서게 됩니다. 이 시즌 올스타전에 출전해 엠브이피를 수상하며 자신의 첫 타이틀을 수상한 김하성 선수는 전반기에 보여준 활약을 인정받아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게임에 국가대표로 참가해 대한민국이 금메달을 차지하는 데 힘을 보태며 자신의 첫 아시안게임 금메달을 목에 걸게 됩니다. 아쉽게도 팀으로 돌아와서는 전반기보다 못한 후반기를 보내며 무너지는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최종 타율 이 할 팔 푼 팔 리, 안타 백사십칠 개, 홈런 이십 개, 타점 팔십사 점, 득점 구십오 점을 기록하며 삼 년 동안 아쉽게 받지 못했던 골든글러브를 수상하며 이천십팔 년 시즌을 마무리하게 됩니다. 골든글러브를 수상하며 리그 최고의 유격수로 올라선 김하성 선수는 아쉬웠던 이천십팔 년 시즌을 뒤로하고 이천십구 년 시즌 키움 히어로즈 팀의 우승을 목표로 훈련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김하성 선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